오늘은 당일치기로 떠나는 고양시 여행으로 고양미래직업 페스티벌을 즐기러 찾아가 보았는데요. 첫 번째 장소로 화전역 광장으로 가보았습니다. 이곳에서 2023 고양미래직업 페스티벌이 개최되었는데요. 한국항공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미래 기술 및 직업 강의와 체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. 게임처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항공과 미래 기술 관련 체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. 금강산도 식후경, 화전역을 중심으로 음식점들이 조성되어 있었는데요. 이어 항공버거를 방문해 보았는데요. 메뉴는 많지는 않았고 가격대는 있었습니다. 맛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았습니다. 이어 한국항공대학교를 방문해 보았는데요. 학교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체험들도 있었는데요. 또한 대한항공에서 퇴역한 A300 항공기 견학 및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항공대 학생들이 도슨트와 항공기를 학교까지 어떻게 이동하였으며 안의 구조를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. 또한 밖에서는 열기구 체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항공우주박물관을 찾아가 보았는데요. 한국항공대학교 항공우주박물관은 과학적 이해와 간접 체험을 위주로 전시 내용을 구성하고 있었는데요. 규모는 작지 않지만 항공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당일치기로 떠나는 고양시로 나들이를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